AI 종합지 AInet 박영숙 발행인입니다. AInet 박영숙 TV, 이게 제 채널이고요. 하나 더 있어요. 하이퍼사이클이라는 채널을 가지고 있어요. 하이퍼사이클 AI. 그래서 오늘은 대학교 학위의 종말이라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여러 번 했지만은 미래에는요, AI 인터넷이 나와요. 하이퍼사이클에서 하는 AI 인터넷이 나오면 하버드에서 1학년에서 4학년까지 배우는 것을 금방 내가 한 10초 만에 다운 다 받아가지고 하버드 4년 돌아라는 걸 내가 지금 막 공부해요. 우리 집에서, 한국에서, 서울에서. 그렇게 되면은 학위가 종말이 옵니다. AI 인터넷이 나오면 교육이 완전 변하는 교육산업의 혁명이 일어나고요. 거기에다가 의료산업도 혁명이 일어나고 금융산업은 뭐 0.3초 만에 1조, 2조를 그냥 보내고 거의 무료로 보낼 수가 있으니까 금융산업이 확 뒤집어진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AI 인터넷이 정말 세상을 많이 바꾸는데 그 AI 인터넷을 가지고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것이 하이퍼사이클이라는 회사입니다. 하이퍼사이클은 AI 인터넷을 만들겠다고 지금 나서고 있어요. 근데 구글도 AI 인터넷, 그 다음에 MS도 아마존도 AI 인터넷을 만드는데 걔네들은 전부 분권 분산화되지 않고 전부 중앙집중식이라 얼마 전에도 며칠 전에 아마존에 그죠, 클라우드가 고장이 나가지고 아마존 쓰던 사람들 그냥 꼼짝없이 몇 시간 동안 못 썼어요. 클라우드가 안 되니까, 어? 인터넷이 안 돌아가니까. 그렇듯이 중앙집중식은 문제가 있어요. 한 개의 문제가 생기면 전체 다가 셧다운 되는데 우리 하이퍼사이클은 분권식입니다. 분산화돼 있어서 한 개가 안 돌아가면 여기서 안 돌아가는 거지 전 세계는 다 돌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AI 인터넷의 중요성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그러므로 대학교 학위가 종말입니다. 대학교는 들어가자마자 새로운 것들이 너무 바뀌어가지고 4학년 때, 그죠? 내가 1학년 때 배우던 거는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요. 한 1년만 지나면 2학년 때 배우던 거 4학년 때 아무짝에 쓸모 없어요. 3학년 때 배우던 거 4학년 되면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요. 그렇게 빠른 속도로 기술이 바뀌기 때문에 대학교의 학위가 종말합니다. 그리고 자격증, 그러니까 학위, 졸업장 이게 필요 없고 새로운 자격증은 그죠? 일주일 우리가 8888이라는 이제 과목을 우리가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할 거예요. 8888.
8시간 배워야 되고, 그 다음에 8일 배워야 되고, 8주 배워야 되고, 8개월 배워야 되는 8888 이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게 AI 인터넷을 가리키는 거예요. AI 인터넷의 씨앗은 노드 팩토리입니다. 자격증이 사라지고요. 인공지능은 곧 교육자로서의 대학을 능가할 것입니다. 인공지능이 나와가지고 대학은 너무 느려요. AI 튜터는 거의 무료에 가까운 비용으로 개인 맞춤형 학습을 제공하고 기존 교실보다 10배로 빠른 학습 효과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 자, 대학 학위의 종말은 뭐 자격증 시대가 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 이야기는 토마스 프레이가 항상 이야기하던 거예요. 미디어학자 토마스 프레이. 한 세기 동안 대학에 가야 좋은 직업을 얻는다라는 말이 있어가지고 전부 대학을 가기 시작했어요. 예, 이게 지금 한 100년 동안 대학이라는 게 나와가지고 대학을, 100년 이전에는 그 대학, 130년 이전에는 대학이라는 게 없었어요. 그 대학이 없어가지고 뭐 그 대학 졸업장 이런 것도 없었죠. 대학교를 가야 성공의 여건으로 4년제 학위가 있어야 일자리를 구하고 뭐 이런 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대학교 졸업장이 필요가 없어요. 이러한 변화는 기술 기반 채용이라는 이런 것이 나와가지고 기술만 있으면 그냥 채용을 해요. 그래서 학사 학위가 없는 미국 성인의 비율이 62% 달하고요. 그러니까 대학교 안 간다는 말이죠. 그리고 고학력자 외에 인재풀이 넓다라는 이런 현실이 다가왔어요. 여기 보면은 여기 도표가 있어요. 기업이 있고 주요 직무. 자, 이제 대학교 졸업장을 안 보는 회사들이 어떤 것들이 있나? IBM 안 봐요. 구글 안 봐요. 액센추어 안 봐요. 대학교 졸업장을 쓸 그 학위 쓰는 난을 없애버렸어요. 이력서에 난을 없앴어요. 델 컴퓨터도 안 봅니다. 그 다음에 델타 에어라인도 안 봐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 안 봐요. 테슬라도 대학교 졸업장 안 써요. 못 쓰게 돼 있어요. 쓸 데가 없어요. 쓸 코너, 채용지에 <laughs> 대학교 어디 졸업했습니다 하고 쓸 수가 없게 돼 있어요. 메타, 페이스북입니다. 없어요. 오라클도 없어요. 펭귄도 없어요. 펭귄은 우리가 알다시피 그 서적, 그죠? 출판하는 데죠. 그 다음에 퍼블릭스도 없고요. 스타벅스도 없습니다. 스테이트 스트리트도 없고 넷플릭스도 없어요. 넷플릭스도 대학을 졸업했다라고 쓸 필요가 없어요. 스포티파이도 없고요. 노드스트롬도 없고요. 그 다음에 딜로이트도 없어요. 딜로이트는 회계 컨설팅하는 회사죠. 자, 없습니다. 그런데 IBM 같은 데는 이제 뭐 모집의 50% 이상을 무학위로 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 구글은 기술, 마케팅, 운영, 전 분야에 그죠. 이제 대학교 졸업장을 보질 않아요. 쓸 자리가 없어요. 이력서에. 액센처도 컨설팅, IT 뭐 이런 데 전부 다 대학교 졸업장 없습니다. 델도 그렇고 쭉쭉쭉쭉. 자, 다시 조금 더 정리를 하면요. 구글, 네트워크 전문가, 계정 전략가, 기술 프로그램 관리자, 이런 거 전부 다 비기술직뿐만 아니라 일부 고위직책에서도 학사 학위가 없는 지원자를 환영하고 있다. 구글에서 대학교 안 나온 사람을 환영하고 있습니다. 대학교 안 나오면은 그 사이에 뭘 했겠어요? 지가 지 스스로 뭔가를 했겠죠. 회사를 차리든가 뭔가를 해가지고 실패하거나 성공하거나, 그죠? IBM 일찍이 뉴 칼라 직종을 도입해서 기술 자격증, 주로 기술 자격증을 원해요. 이 사람들이. 얼마나 네가 프로그램을 어떻게 잘해서 네가 포트폴리오를 얼마나 잘 만들었어. 너 뭐 했어 지금까지. 이걸 하지. 너 어느 대학교 나왔어? 절대로 안 물어봅니다. GM이요. 제너럴 모터스 자동차 회사에도 학위가 필수 조건이 아닙니다. 학위를 없앴어요. 월마트도 마찬가지고 델타 항공도 마찬가지고 애플, 구글, 애플, 아마존, 예, 팀 쿡 CEO는 2019년에 그죠? 신규 채용 직원 중에 50%를 4년제 학위가 없는 사람으로 일부러 학위 없는 아이들을 뽑습니다. 그죠? 이렇게 인재 확보와 다양한 증진해서 이제 대학교 나오면은 일자리를 구하기 힘들다. 응? 대학교 나오면 직업을 못 구해요. 대신 고등학교 나오고 뭘 해야 돼요? 포트폴리오를 잘 짜면서, 그죠? 기술 자격증을 받아야 되겠죠. 기술 자격증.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고등학교만 나오고 저희가 하고 있는 하이퍼사이클의 AI 인터넷 교육 8888만 받으면은 엄청난 일자리를 여러분들이 가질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세상이 바뀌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제 여론조사에 따르면 15년 만에 대학을 매우 중요하다라고 75% 이야기하다가 이제 대학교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사람이 35%밖에 없어요. 이제 아무도. <laughs> 예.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가, 그죠? 예. 5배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제 대학이 뭐 중요하냐? 대학 나오면 저 빌어먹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등록금은 또 얼마나 많이 비싼지 미국에서, 그죠? 그래서 2019년에 6%나 감소했고요. 아무튼 이렇게 대학 나온 사람들, 그 다음에 대학원 나온 사람들 박사학위 점점 더, 그죠? 욕먹어요. 대학교 박사학위 뭐 이런 거 하는 사람들은. 박사학위는 내가 박사학위 한 6년, 7년 걸리면은요, 1년 만에 모든 기술이 다 바뀌기 때문에 박사학위 논문 쓰다가 기술이 싹 바뀌어서 또 논문 쓰다가 또 바뀌어서 또 논문 쓰고, 그래서 기술이, 그죠? 박사학위가 필요가 없어집니다. 박사학위뿐만 아니라 대학교 학위도 4년이 너무 길어서 필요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학의 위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MIT나 하버드, 스탠포드 같은 소수의 엘리트 기관은 그래도 기부금 덕분에 살아남지만 대부분의 대학이 소멸할 것이다. 저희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AI가 새로운 대학이 된다. 앞으로 AI한테 배우지 뭘 가가지고 30년 전의 지식을 그 늙은 교수한테 배우겠습니까? 그죠? AI가 새로운 대학이 된다. 인공지능은 곧 교육자로서 대학을 능가한다. AI 튜터는 거의 무료인데, 그죠? 비용은 무료인데 맞춤형 학습으로서 교실보다 5배, 10배나 학습 효과를 늘린다. 그래서 10년 후에는 모두 AI 교사가 앞서가지고 하고 또 한 교수가 수백 명의 강의해요. 그러니까 하버드 대학교에 뭐 MIT 교수 한 사람이 10억 명을 가르쳐 버려요. 그래서 교수가 싹 다 망하는 거죠. 교수가 없어져요, 앞으로. 그래서 다시 떠오르는 숙련직의 르네상스, 그 다음에 분산형 자격증명. 이게 분산형이라는 게 중앙집중식이 아니고 대학교가 중앙집중식, 그죠? 졸업장이죠. 분산형은 우리처럼 8888, 8주, 8일, 그죠? 8개월. <laughs> 이런 것을 분산형 자격증이라고 합니다. 이런 자격증이 뜨고 있습니다. 그죠? 예, 학습의 미래는 완전히 열려 있습니다. 학위 독점 붕괴는 학습의 종말입니다. 이제 학위 땄다고 누가 뭐 쳐주는 게 전혀 없어요. 대신 요거 한번 풀어봐. 요 유튜브 요거 찍어가지고 가져와봐. 그거 하는 사람이 훨씬 더 인기가 있는 겁니다. 제도가 아닌 실력으로 자신을 증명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이 논문 이런 거는 전부 토마스 프레이 미래학자가 쓰고 있고요. 토마스 프레이는 IBM에서 20년 있으면서 최고 새로운 것들을 가장 많이 했고, 이 사람은 미국에서 IQ 좋다는, 그죠? 999% 그게 지금 회장도 하고 그랬습니다. IQ가 200이 넘는 사람들만 들어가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토마스 프레이가 쓴 글을 정리한 겁니다. 저희가. 자, 정리를 하겠습니다. 대학교의 학위가 종말입니다. 대학교 이제 안 가도 됩니다. 왜냐하면 IBM부터 시작해서요. 엄청난 곳에서 대학교 학위 난이 없어요. 대학교, 나는 어느 대학교를 졸업했다라고 쓰는 난이 없어요. IBM, 구글, 그죠? 델 컴퓨터에다 테슬라부터 오라클, 메타, 페이스북, 그죠? 거기다가 제너럴 모터스, 월마트, 뭐 아메리칸 에어라인스, 델타 에어라인스, 그 다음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 예, 나도 구좌를 가지고 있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 모든 곳에서 대학교 졸업장을 안 본다. 대학교 졸업장을 쓸 곳을, 쓸 난을 완전히 지워버렸어요. 이렇게 세상이 빨리 변하고 있고, AI가 교사다. AI가 교육을, AI가 새로운 대학이 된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AI 종합지 AInet, AInet 박영숙 TV, 그리고 채널이 하나 더 있어요. 하이퍼사이클 채널을 구독, 좋아요 빵빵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